2900년 파리 몽마르트의 한 카페. 케이트 쇼팽은 첫 전시를 앞두고 떨리는 마음으로 붓꽃 그림을 바라본다. 푸른 빛깔이 어우러진 그림 속에는 알 수 없는 신비로움이 감돈다. 그 순간 바람에 흔들리는 붓꽃이 마치 그녀를 부르는 듯하다. 모르는 사이에 그림 앞으로 다가가 손끝으로 화폭을 스친다. 이 그림이 그녀의 운명을 바꿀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붓꽃 그림을 정리하던 케이트는 뒤편에서 노란 봉투를 발견한다. 안에는 에밀이라는 미완의 편지와 스케치북이 들어있었다. 이 붓꽃들은 진실을 가리키는 길잡이입니다. 글씨는 갑작스레 끊겨 있었다. 케이트는 에밀의 실종 사건이 단순한 사고가 아님을 직감한다. 스케치북 속 붓꽃 연작에는 이상한 기호들이 새겨져 있었다. 그 순간 카페창 너머로 누군가의 그림자가 스쳐 지나간다. 편지의 주소를 따라 도달한 낡은 아틀리에. 먼지 속에서 케이트는 벽에 핀 지도와 붉은 실로 연결된 증거들을 발견한다. 에밀은 몽마르트 지하 예술가 조직을 추적하고 있었다. 붓꽃 그림 속 암호를 해독한 그 순간 랜턴 빛에 비친 벽에서 새로운 붓꽃 문양이 빛나기 시작한다. 케이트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이곳에 숨겨진 진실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음에 확신한다. 새벽이 밝아오는 골목길. 케이트는 에밀의 마지막 작품인 살아있는 붓꽃 벽화 앞에 선다. 조직원들의 그림자가 흩어지는 소리, 그리고 벽에서 피어나는 빛나는 푸른 꽃들. 모든 진실이 밝혀진 그 순간, 케이트는 팔레트를 들어 마지막 붓질을 올린다. 첫 전시회에서 만났던 그 붓꽃이 이제 완성되었다. 아직 모르는 이들에게 다가갈 이야기들과 함께 예술가의 붓끝에 새겨질 새로운 전설이 시작되려 했다.